<laughs> 아니 무슨 이야기냐면은 내가 한 2년 전쯤에 팬이 만들어준 뉴스 영상으로 뉴스에 나왔다고 어그로를 끌었지만은 내가 그렇게 어그로를 끈 이유는 진짜 나올 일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렇게 어그로를 끈 건데. 웹툰도 돈 내고 뭐 후구 취급한다고요? 저는 이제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이유, 저 한 달에 웹툰에 몇만 원씩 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점점 늘어나. 진짜 큰일났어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매번 하는 얘기지만은 이게 처음에는 진짜 다음 거 궁금해갖고 쿠키 2번만 굽는다. 2번만 구워. 이러면 5개 다 구워. <laughs> 5개 다 먹어. 처음에는 그랬어. 달달 떨면서 5편 봤으니까 5주 기다렸다 봐야지 이러고 5주 기다려. 5주 기다렸다가 무료분 하나 풀려. 무료분 하나 풀리면은 <laughs> 이러고 개처럼 달려가고 무료분 하나 봐. 그리고 안 봐야 되거든요. 5주를 기다린 이유가 뭐야? 앞으로 이제 더 돈을 안 쓰겠다는 굳은 의지이기 때문에 무료분 한번 보고 참아야 되잖아. 또 못 참아서 5개 구워. <laughs> 6주 기다리고 한 편 무료로 본 거야. 결국엔 다 결제한 거야. 그런 식으로 결제하는데 요즘 이제 좀 깨달음 얻어갖고 그냥 아싸리 다 결제하고 보자. <laughs> 결제의 늪에 빠져들었습니다. 네이버의 남성향 판타지 웹툰은 다 긁어서 보고 있어. <laughs> 그리고 요즘 네이버 웹툰 댓글 특징 알려드릴까요? 소설이 원작인 만화들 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이제 댓글에 꼭 있어. 소설 원작 이번 편은 몇 화부터 몇 화까지예요. 이거 꼭 있어. <laughs> 그러면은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그런 댓글 넘기거든요. 나중에 쿠키 다 굽고서는 미리 보기 다 보지? 소설 봐. <laughs> 소설 그와 결제해서 봐. 소설 결제까지 해봤거든? 근데 나는 글씨로는 이입이 안 되더라. 그리고 또 개빡치는 댓글 유형 그거지. 소설로 미리 읽어놓고서는 근데 코난인 척 다음 화에는 얘가 배신 때릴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이러이러한 거다 보니까 얘가 배신 때릴 것 같아. 그러면 그게 애들이 오 일리 있네 이러고 배대 때려. 당연히 일리가 있지. 미리 보고 왔으니까 씨발. <laughs> 아니 이런 새끼들 은근 많아요. 개열받아. 아니 그리고 분량충들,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웹툰이 분량이 적으면 열받기는 한데 웹툰 이렇게 보는 애들이 있어. 이러고 글씨 읽다가 액션씬 나오면은 이렇게 보는 애들 있어. 그냥 누가 누굴 때렸고 누가 누구한테 맞았고 이런 거 쓱쓱 넘기면서 본단 말이야. 근데 작가님들 입장에서는 액션씬이 제일 손 많이 가는 거거든. <laughs> 그냥 하루 종일 싸운 날이 있어요. 하루 종일 싸운 날은 당연히 이제 스토리는 진행된 게 없지. 그러면 이제 오늘 왜 이렇게 분량 적음? <laughs> 그리고 이제 저의 개인적인 성향상 분량이 적다고 뭐라 하는 사람들, 스토리 갖고 뭐라 하는 분들 뭐 이해는 하지만은 저의 개인적인 성향상으로는 족같으면 안 보고 말거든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제 굳이 거기서 인신공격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 소갈비찜까지는 시위의 영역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얘기를 저번에 했잖아. 소갈비찜도 옛날에는 궁극의 필살기 같은 느낌이었어. 약간 이제 그 미국 백악관의 빨간 버튼 느낌이었단 말이야. 갈비찜 갈겨? 갈비찜 적어 진짜로. 나 네이버에 검색했어. 에라이 갈비찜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그냥 이쁜 여캐 한 명 죽으면 바로 갈비찜 그냥. <laughs> 그만해! 뭐만 하면 전개가 느리대. 저거 개쌉공감. 그러니까 요즘 MZ 알겠어. 요즘 그 틱톡 유행하고 빠릿빠릿한 거 좋아하는 거 알겠어. 진짜 요즘 인기 웹툰들 보면은 전개가 다 존내 빨라. 나도 시원시원한 거 좋아해. 갑자기 악당이 과거 회상하려 그러면은 빵 때려갖고 회상 집어치우라고. <laughs> 옛날 같으면은 이제 새로운 빌런이 등장했어. 와, 이 새끼로 한 2, 3주 울거먹겠는데 이랬는데 갑자기 다음 화에 죽어있어. <laughs> 그러면 이제 속이 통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좀 가벼운 분위기의 작품에서만 그래야 되는 건데, 조금 이제 작가님이 뭔가 할 얘기가 있고 무거운 분위기 작품에서까지 그런 거를 강요를 한다니까? 빨리 끝내, 싸우지 마, 회상하지 마. 빠르면 나도 좋지. 나도 뒷내용 궁금하니까. 그래서 이제 과거 회상 이런 게 전혀 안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다음에 벌어질 일에 대한 약간 이제 그 밑밥을 깔아놓는 건데, 애들이 요즘 그거 존내 싫어해 진짜. 그러고 이제 하는 말이 이제 아니 이런 건 국회 왜 구웠어. <laughs> 확실히 문제가 있는 작품들도 있어. 다 땡깡이라는 건 아니야. 근데 이제 문제가 없어 보이는 걸 땡깡을 피우니까 문제지. <laughs> 아니 무슨 이야기냐면은 내가 한 2년 전쯤에 팬이 만들어준 뉴스 영상으로 뉴스에 나왔다고 어그로를 끌었지만은, 내가 그렇게 어그로를 끈 이유는 진짜 나올 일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렇게 어그로를 끈 건데, 나는 내가 뉴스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올 줄 몰랐지. 나 진짜 100만 유튜버는 100만 유튜버인가 봐. 그냥 뉴스도 아니에요. 그냥 뉴스도 아니고 스브스 뉴스입니다. 스브스 SBS. 자, 썸네일에 100만 유튜버 박혀있죠. 안 좋은 일이 아니고 좋은 일로 바뀌었다. 다행이다, 그지? <laughs> 어인 일로 바뀌었냐. 여러분들 이거 기억해요? 안녕하세요 주둥이님, 저는 호계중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 이거 내 유튜브 영상에서 배댓 먹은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뭐냐면은 저희 학교에서 도덕 선생님이 선풀 날기 운동 수행평가를 내주셨는데 주둥이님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하고 이제 댓글을 달았더니 그게 배댓을 먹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뒤로도 다른 유튜버분들 채널에도 그런 댓글이 많이 달리고 내 유튜브 채널에도 그 댓글이 요즘도 종종 달려요. 근데 이제 나는 의뢰 모든 학교가 유행인 줄 알았는데 그 유행의 시발점이 저였다고 합니다. <laughs> 나는 인터뷰하기 전까지만 해도 몰랐어. 내가 유튜브 댓글에 그 수행평가 열풍을 불어넣은 시발점인지 난 몰랐는데 인터뷰하시는 분들이 주둥이님 영상의 댓글이 여기저기 퍼져가지고 각 학교에 도덕 선생님들이 자극을 받고 올린 것 같다라고. <laughs> 그래, 그 사랑한다. 너도 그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아니 이거 찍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줌으로 인터뷰를 했거든요. 진짜 그 어색한 바이브 뭔지 알아? 인터뷰하시는 분이랑 줌으로 딱 들어가자마자 서로 이게 얼굴이 이거 딱 떠. 아, 반갑습니다. 이제 나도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초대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하죠. 아유 저도 감사하죠. 진짜 이러고 인사만 30번 했어. <laughs> 그러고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이제 인터뷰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영상 편지를 달라 그러시는 거야. <laughs> 그 어색한 상황에서 영상 편지를 쓰는데 영상 편지 보내는 와중에 이제 그분이 음성을 해놓고서는 계속 이러고 웃고 계신 거야. 민망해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아 근데 이거 약간 이야기들이 많이 빠졌네. 역시 뉴스는 뉴스라 그런지 이제 제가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학교생활 열심히 하렴 이 사이에 마라탕 적당히 먹고라는 얘기가 <laughs> 들어갔는데, 아 이거 마라탕 적당히 먹어가 포인트였는데.